안녕하세요, 회색토끼입니다. 오늘 해볼 요리는 미국의 소울푸드인 맥앤치즈예요. 재료는 이렇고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마카로니를 삶아줄 거예요. 물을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소금을 넣고 마카로니를 넣어주세요. 마카로니가 다 익으면 이제 채로 걸러줄 거예요. 다시 냄비를 데펴주시고 아주 약불로 해주세요. 그리고 버터를 넣고 녹여주세요. 버터가 다 녹으면 밀가루를 넣고 충분히 볶아주세요. 쿠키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은 우유를 조금씩 나누어서 여러 번 부어줄 거예요. 뭉치기 시작하면 부어주고, 뭉치기 시작하면 부어주고, 여러 번 나누어서 부어줄 거예요. 더 이상 뭉치지 않고 걸쭉한 상태가 되면 마카로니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제 다 섞었으면 여기에 이제 슬라이스 체다 2장을 넣고 한 번 더 섞어주세요. 이제 마지막으로 소금 그리고 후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.
지금 먹기에도 완벽하지만 저는 치즈를 조금 더 추가해봤어요. 그릇에 담고 모짜렐라를 위에 뿌린 다음에 그리고 체다 치즈를 살짝, 그리고 240도 오븐에서 한 10분 정도 노릇하게 될 때까지 익혀주었어요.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셔도 돼요. 이때 파슬리. 이제 맛있는 맥앤치즈가 완성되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맛있게 드세요.